안녕하세요, 사고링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보험사로부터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를 받아가지고 고통받으시다가 저희 쪽에서 잘 마무리가 된 그런 사례들을 한번 좀 공유를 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같이 일을 하시는 홍 손사님을 이제 모셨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약간 이제 얼굴은 조금 나오기 그러시다 그래서 네, 자리는 이렇게 배치가 됐는데 최근에 좀 사례가 한 건 있었죠. 간단하게 한번 좀 나눠볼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기본 정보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경기도에 사셨고요.
네, 네,
서른두 살 정도가 되셨었고 성향은 좀 침착하신 분이셨어요. 근데 이제 상대 보험회사가 보험회사다 보니까 처음 제시금액 자체가 굉장히 낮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십만 원을 보험회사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접수를 해주셨는데 처음에 이제 접수해주신 걸 보니까 희망금액이 너무 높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희망 금액 자체를 보험사 쪽이랑 주장을 하면서 분쟁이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분이 적어주신 희망금액은 오백만 원이었어요. 열 배가 차이가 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걸 보니까 이분 사고는 후방추돌이었습니다. 과실은 백 대 영 확정 과실이었고, 근데 다만 이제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도 제시금액이 좀 낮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통원 사고였는데 보니까 오백만 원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네.
오백만 원은 산정되기가 좀 힘들다.
네.
그랬더니 그러면 취소하시겠다 하셔서 취소를 처음에 했었는데, 그 이후로 이분께서 보험회사 담당자랑 계속 이제 왈가왈부하면서 분쟁이 있었음에도 그대로 보험회사에서는 계속 오십만 원을 제시를 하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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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뭐 오백만 원을 주장했던 혹시 뭐 그 이유가 있나요?
사유는 충분히 있었더라고요.
네.
보니까 사업자이세요, 이분이. 근데 이 통원을 하시면서 문을 닫게 되잖아요, 사업장을.
네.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나 문을 닫았으니 이 손해를 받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 취소는 했었는데 한 달 정도 뒤에 다시 접수를 또 해주셨어요.
음. 네. 음, 네.
보험회사 담당자를 이제 대응하기가 힘드셨던 것 같아요.
음. 보험사 쪽에서 그러면 제시금액이 좀 바뀌었나요?
바뀐 거 없었고 그대로 오십만 원.
아, 고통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러면 이분 뭐 수리비는 얼마 정도 나나요?
이분이 차량 수리비가 대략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네. 네.
정말 뭐 경미한 사고는 아닌 것 같았어요.
저희가 이거를 이제 수임을 맡아가지고 진행을 했을 때 뭐 보험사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저희들랑도 이제 계속 많이 좀 진행을 하잖아요. 요즘 어땠어요, 보험사 담당자분은?
확인해보니까 이 담당자가 저희랑 다섯 번 정도 한 담당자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초반에는 이백만 원을 주장을 했었어요. 근데 뭐 계속 지급을 안 하려고 소위 버팅기다가 결국에는 이제 한 사 일 정도 경과돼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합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주장을 하니까 결국엔 받아들이긴 했습니다.
네. 잘 마무리가 돼서 다행이고 고객님께서도 뭐 그렇게 나빠하진 않으셨고.
네, 고, 고객님께서도 만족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평균적인 통원 보험금 보다는 좀 높은 편이에요.
네.
분께서 이제 사업자인데 문 닫았다고 했었잖아요.
네.
손해들을 다 입증을 해주셨는데 그거를 이제 최대한 주장을 저희가 잘 하다 보니까 평균적인 금액보다는 좀 높아지긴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일반적으로는 통원도 휴업손해액을 충분히 주장을 할 수 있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다행히도 고객님께서도 이제 본인의 손해만큼이라도 어떻게 좀 이렇게 보상을 받으셨으니 좀 다행인 것 같고, 김 손사님은 지난주에도 사례가 있으셨다고.
힘들죠.
저는 옆에 계신 홍 손사님이랑 좀 다르게 입원 관련된 내용으로 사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분께서는 이제 입원을 한 육 일 정도 하셨던 분이고 어, 측면 추돌 사고로서 과실이 이십 퍼센트가 확정이 되신 분이었었어요. 이분이 이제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신 이제 계기 같은 걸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분이 사실 희망하시는 금액이 오백만 원이라고 기재가 돼 있길래 제가 관련해가지고 고객님이랑 통화를 했었습니다. 통화를 했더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사고가 처음 나다 보니까 주변에서 입원을 한 육 일 정도 하셨으면 오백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변에서 많이 얘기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께서 저희한테 오백만 원을 받아야 된다고 강력하게 좀 말씀하셨던 부분이 있는 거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저희가 이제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주장을 해보시려면 직접 하시는 것을 사실 제가 먼저 추천드렸었습니다.
이분도 역시 저희가 아까 홍 선생님이랑 똑같이 먼저 이제 아무래도 기대 금액이 좀 높다 보니까 먼저 진행하는 게 사실 수임료 안 내셔도 되잖아요, 저희 쪽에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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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오히려 또 좋으실 수도 있, 있는 거니까 결국에 고객님들께서 그렇게 받으실 수도 있다는 전제 조건이 있으면 사실 그게 더 좋은 거니까 저희는 또 그렇게 안내를 드렸던 거고, 그 이후에 사실 일주일 뒤에 연락이 오시고 신청을 해주신 케이스인데, 이분께서 다시 신청을 해주시면서 하셨던 말은 보험사 측에서 백십칠만 원 정도의 금액을 제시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예. 그럼 그렇죠. 네. 네. 이분은 좀 사고 당시에 분쟁이 좀 있었나요?
분쟁이라기보다는 보험사 담당자와 사실 감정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던 걸로.
어떤 것 때문에?
이분께서 제가 아까 첫 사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이 이제 차를 사신 지가 한 이 주일 정도밖에 안 되셨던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신차를 조심해서 몰고 계시다가 이제 사고가 나신 거고, 이제 실제 대물 처리 자체는 육백만 원 이상이 난 걸로 저희가 이제 확인이 됐었는데, 근데 사실상 말이 육백만 원이지 이제 감가상각 등을 고려했을 때는 더 많이 아마 지출이 되셨을 걸로 보여지고.
네. 음. 저 이게 뭐 차 전체 이제 차량 가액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그렇다고 한다고 한들 감가는 사실 실제만큼 보상이 또 어려운 부분도 있다 보니까 기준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보험사 담당자가 제가 이전에도 한번 두세 번 정도 저희 쪽이랑 같이 처리해봤던 분인데, 이분도 이제 사실 보험사 담당자분의 성향이 그렇게 좋으신 분은 아니, 보험금을 이제 산정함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타이트하게 검토를 하시는 분이라 사실상 고객님이랑 보험사 담당자의 이제 감정 싸움이 굉장히 컸던 건이었던 거죠.
네. 네. 저희 쪽이랑은 좀 분쟁이 좀 많았죠. 네. 음.
이제 그런 상태다 보니까 보험사 담당자가 저희가 이제 통상적으로 절차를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수임 통보를 먼저 드리는데, 그때부터도 사실 그렇게 해당 고객님 얘기를 듣자마자 좋은 반응은 아니시더라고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오히려 그렇게 싸우고 오신 분들이 저희 쪽에서는 처리가 또 잘 되는 케이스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네.
사실 그게 긍정적인 부분이라면 또 긍정적일 수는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분이 이제 보험사 측에서 백십칠만 원을 제시를 받으신 거고, 희망 금액은 오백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손해사정을 진행하고 종결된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이 종결이 된
음, 이분 그러면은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이분이 만 서른네 살이시고 이분께서 직업적인 면이나 비정규직, 네, 소득이 평균 소득 대신은 정규직은 아니셨고
음. 네. 소득이 많이 낮았나요? 네. 이분도 결국은 이제 마무리가 되셨을 때 저희 쪽에 만족도는 좀 어떠셨어요?
굉장히 본인이 주위 분들의 이제 얘기를 듣고 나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희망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신 건 있지만 아무래도 본인이 직접 일주일 가량 해보시다가 저희한테 온 건인 건데, 지금 저희가 종결된 금액을 다시 한번 말씀드렸을 때 종결된 금액을 비교했을 때 사실 두 배 이상 차이가 났다 보니까 저희한테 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많이 남겨주셨고 굉장히 만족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또
네. 아, 근데 이분 그러면 차가 뭐였어요?
사실 이분께서 일반적인 제가 아까 평균 소득이라고는 말씀드렸는데 차는 좋은 차였습니다.
네.
외제차였고 정확한 차종을 말씀드리면 비엠더블유 M 시리즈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네. 네. 예, 사실 소득이랑 또 차랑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네, 뭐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손해는 엄청 또 크게 다가오셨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뭐 만족하셔서 다행이고, 이게 또 저희 김 선생님 기억에 남는 지난주.
그렇죠. 그렇죠.
아, 오늘 좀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봤고요. 저희 사고링크 서비스 어쨌든 고객님의 편의를 위해서 최대한 이렇게 맞춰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고요. 주변에 사고 나신 분 있으시면 저희 사고링크 서비스 많이 알려주세요. 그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만 사고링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